아!
뺑크 뺑크.
개극혐. 위에 있다. 아, 미친. 조졌는데, 이거? 갑바 빨아, 갑바 빨아. 살려, 살려. 미사일 추적. 아, 미친. 야, 이거 내려라. 내려, 내려. 아, 씨.
진다.
하나 다운. 아, 왜 항로가 붕겨?
Sent to the gulag. Fight deploy. Teammate is sent to the gulag. Fight for a chance to redeploy. Your teammate is in the gulag now. If they survive, they redeploy.
뭐야?
제보급이 안 보이냐?
응. 아니야. 그쪽에 있어? 제발 총 하나만. 아! 어? 이걸 이겼어? 레게노.
아, 쏜다! 저 무장 먹어요, 애들.
아! 아!
헬기다.
왜 파밍을 하고 있어?
Your teammate has been marked as most wanted. Protect them.
일단 노랑핑 저쪽에서 그냥 뺑이 쳐봐.
헬기다.
예, 기름 없어서 진짜 편하다.
아, 근데 진짜 헬기 있어서 다행이다 이거. 헬기 없었으면 좀 힘들었을 거야. 나이스!
무장가?
무장 가야 될 것 같아.
유령 들어야 돼 이거.
그냥 유령 들어야 돼.
떴어요.
저 빨핑 쪽에 스나 봤어요. N방향 스나. 뒤에.
위에 있다. 노랑핑 위에.
성문 번지.
붙었다, 붙었다. 애들 붙었다.
아, 이거 양각이에요.
양각.
야.
다운시킨 거 죽였고.
뒤에 붙었어.
깜빡했어, 깜빡했어.
파킬 찍었고.
살려봐, 살릴 수 있어, 지금.
Never mind. Disregard.
아,
아, 여기.
아, 조졌다. 아, 씨발, 조졌다.
Come, I can fly.
Never mind. Victory rests on your shoulders.
아,
Finish the mission.
킹 또 가?
<laughs>
아, 이때 가야지.
어, 노답이야, 지금.
이때 말고 또 언제 가?
언제 해보겠냐, 이런 거.
헬기 안 터뜨려 놓고 되구나.
가자, 킹!
Come, I can fly.
킹하.
You survived.
나 일어난 지 얼마 안 됐어. 6,800원. 어? 야, 이거 그냥 샵 가서 무장 부를래?
어떻게 해야 돼?
어디 샵?
여기.
풀어줘.
여기밖에 없어.
I have what you need.
정찰 어디야, 이거?
또 갈게.
아.
정찰 여기.
오케이, 봤어. 이제 비행기 버릴게. 아, 씨! 있다, 미친! 늘 화면에.
Your teammate has been marked as most wanted.
근데 왜 안 펴지냐고.
Protect them.
왜?
와, 또 살았어. 대박이다.
또 살았어.
살아!
Nice! 스페이스바 연타. 이거 옆으로 날아. 그리고 앞으로 날면은 빨리 떨어지거든?
이거 엎드려서 먹어야 돼요.
어, 엎드려. 오케이. 준만 먹었어, 혹시?
아, 저 중반 세팅 빠진 것 같아요. 아, 아니다, 아니다, 있다, 있다, 있다.
오케이. 어, 총알 좀 나눠줘.
이거 이기면 레전드.
어, 진짜. 조심히 하자, 우리. 집중, 빡 집중. 바깥 라인 있을 거야, 100%. 이거 일단 바깥으로 조금 나가서 애들 보자. 저 사람 있는 것 같은, 지금. 나 이쪽에 본 것 같아, 방금. 있다. 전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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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전멸. 얘 거 템 긁고 올게.
네.
Gas is moving.
걔 갑바 있다. 총알도 있었어? 이거 초록색 밑으로 가야 돼, 초록ping. 아니다, 여기 걸친다. 여기 일단 조금 걸치자.
하나 이쪽 방에 있는 듯.
어, 조금 걸치자.
총알 좀 많나요?
저쪽 싸운다.
나 떨어졌어.
나 있어.
나 떨어졌어.
여기 98.
Mid caliber here.
뭐야, 연막 갔어요?
여기, 여기. 아, 조졌다, 이거.
저 왼쪽 돌게요.
왼쪽, 저 노랑ping 쪽에서 사운드 났었거든? 저쪽에서.
Gas is inbound.
오케이. 이거 우리 여기 올라가면 돼.
여기 봐드림, 일단은.
준하야, 노랑ping 올라가봐. 위로. 유빈님 나랑 뒷구녕 보자.
Under 10 to go. Keep fighting.
지금 우리 올라가야 돼. 유빈님 오세요.
Enemy UAV overhead.
준하야, 뒷구녕 봐줘, 뒷구녕.
Gas is moving.
아, 올라왔어?
왼쪽 굴에서 나오던 거 내가 하나 잘랐거든.
여기, 여기. 밑에 내려갔고. 아, 스나 쏜다. 뒷구녕 나오는 거 봐줘. 뒷구녕 나오는 거.
오케이.
아스나. 팀 전멸, 왼쪽 팀 전멸.
Nice. 오케이, 두 팀 남았어.
뒷구녕 나온 거 볼게요, 저. 사운드 들림.
여기 볼게요. 쇼핑.
콜로기.
잠겼어요.
하나 다운, 여기 끝. 한 팀 전멸. Last 한 팀.
뒷구녕 잠김? 3대3.
나 근데 총알이 없다, 지금. 아니, 갑박 없다. 일단 대기. 나오는 거 따면 되거든?
안에 박혀있다.
한번 가봐 깼음. 안에. 왼쪽 왼쪽.
하나 다운, 하나 다운! 오른쪽에 하나, 오른쪽에 하나. 왼쪽, 오른쪽 하나씩 있어. 나오는 거 따면 돼.
They watching me, they watching me, they watching me, yeah.
살렸다.
They watching me, they watching me, they watching me. They watching me, they watching me, they watching me.
하나 더 있어. Nice! 와, 상현킹 치킨!
Fuck is you thinking I don't need these bitches.